천삼백만 원 목표 금액의 이천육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초등용 학습지를 만들면서 와디즈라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올렸었고 거기서도 저희가 한 천 퍼센트 정도 달성한 좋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유튜브를 저희가 운영을 했는데 간단한 추리 게임 같은 것들을 올렸어요. 거기에서 총 조회수가 오백만 정도 나와서 꽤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아홉 시까지 있었던 것 같고요. 정말 매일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번씩 싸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디퍼에서 기획자를 맡고 있는 윤상혁 어아이라고 합니다.
저는 리디퍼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최수민 가온이라고 합니다.
디자이너 이현승 포인이라고 합니다.
리디퍼는 학생들의 문해력 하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즐거운 읽기 교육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셋 다 같은 학교 동기라고 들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거캠은 역량 중심의 교육을 하는 학교인데 사회 문제 중 하나를 골라서 이 문제를 깊게 탐색해 보는 거예요. 실제로 해결을 하는 과정에서 어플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플랫폼을 만들어 보기도 하죠. 이 문제 해결 과정에서 만들었던 이 프로덕트를 가지고 이제 실제로 시장에 판매해 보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문제점들을 막 다 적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나오다가 당시에 프로젝트를 하고 있던 사람들끼리 전부 다 문해력이 좀 부족했었어요. <laughs> 말 같은 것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고 글도 잘 못 쓰고 첫 번째 줄 읽고 두 번째 줄 읽으면 첫 번째 줄 까먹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문해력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해야 좀 글읽기를 더 재밌게 만들고 거부감을 없애줄까를 먼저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형태인 보드게임으로 만들자, 추리형 스토리 보드게임으로 만들자 라고 결론이 나왔어요.
듣기로는 리디퍼 팀이 되게 초반에 기피 대상이었다.
신입생 들어온 지 육 개월 만에 저에게 코칭을 맡겨지겠지만 그 육 개월 동안에 온갖 사고는 다 쳤던 아이들이었어요. 뭐 시끄럽다라고 민원 들어온 거는 수백 번이 넘었고 온갖 거 따지고 대들고 하는 것에 주특기가 있었고,
유별났죠.
네, 유별났죠. <laughs> 좋게 포장하면 이제 좀 어떻게 포장해야 되냐?
좋게 포장하면 너무 특별하고 스페셜한 거고.
똑같은 말이야. <laughs> 정말 매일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번씩 싸웠어요.
제가 이 팀을 처음 코칭할 때 이 팀 학생들에게 했던 이야기가 뭐였냐면은 욕심은 저 멀리 높이 있는데 능력과 실력은 요만큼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서 아둥바둥하면서 저것만 쳐다보고 있다고 엄청 뭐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꿈만 크다, 노력하지 않는다, 허황된 꿈만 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팀이었는데요. 보통 학생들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아이들은 어떻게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들을 고민하고 구체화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프로젝트를 하는 팀은 리디퍼밖에 없다.
매일매일 아홉 시까지 있었던 것 같고요. 부모님이나 친구들보다 너네 얼굴을 더 많이 본다고, 하루 종일 너네 얼굴만 본다고.
보드게임 미싱링크를 만들었을 때는 그냥 솔루션 만들고 끝이 아니라 진짜 팔릴 만한 제품을 만들자. 그래서 어디 가서 이거 판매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획자랑 디자이너가 죽어나가면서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엄청 고민했어요. 이게 아, 이게 팔릴 만한 그림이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더 퀄리티가 높아지지? 이 시중에 있는 이 보드게임만큼 돼야 되는데 하면서 저희 만들었던 거였거든요. 그렇게 해서 판매를 했는데 판매가 생각보다 너무 잘 됐어요. 처음에 저희가 삼백 개를 뽑고 나서 이거 될까? 될까 하면서 의심 반 기대 반 이렇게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삼백 개 완판돼가지고 더 뽑아야 되는 상태였어요. 이제 사백삼십 개인가 첫 판매가 그랬어요.
어떻게 처음에 판매를 했어요?
일반 소비자들은 텀블벅, 학교나 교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듀니티라는 것에 직접 했고, 그리고 텀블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운이 좋게 텀블벅 내에서 괜찮은 프로젝트에다가 픽이라고 해주는 게 있어요. 계속 상단에 뜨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픽이 됐었었고, 보드게임 페스타라고 보드게임을 되게 좋아하는 매니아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 분들이 직접 보드게임을 만들고 혹은 큰 기업들이 판매까지 하는 그런 축제 같은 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저희가 판매하는 입장으로 갔던 거였어요. 근데 거기에서 되게 운이 좋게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 저희 걸 사주셔가지고 실제 되게 좋은 평을 남겨주셨어요. 그분 덕에 저희 거 많이 팔리기도 했고, 유튜브를 저희가 운영을 했는데 간단한 추리 게임 같은 것들을 올렸어요. 거기에서 총 조회수가 오백만 정도 나와서 그런 것들도 꽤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대단하다.
제품을 만들고 나서 방향성을 좀 전환을 했어요. 중고등학교 대상이 아니라 초등학교 문해력을 해결하자로 나왔거든요. 초등용 학습지를 만들면서 그 학습지를 와디즈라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올렸었고 거기서도 저희가 한 천 퍼센트 정도 달성한 좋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잘 팔리는 거 보면서 이거 더 하고 싶다, 더 팔아보고 싶고 더, 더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옹기종기 모여서 우리 어디까지 갈 거며 어디까지 함께 할 거니 라고 이제 터놓고 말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때 진짜 진지하게 정적도 엄청 오래 있었고 고민도 엄청 하면서 창업을 한다고 했을 때 자신 있는가? 더 배울 의향이 있는가 해서 진짜 다 터놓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점점 성과가 좀 나오기도 하고 지금 이 친구들이랑 같이 했을 때 적어도 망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었어가지고 같이 여기에 뛰어들어서 하게 됐던 것 같고.
저에겐 너무나 명확하게 일단 두 가지였어요. 사람들을 신뢰하고 확인했고 잘 팔리는 것도 봤으니까 안 할 이유는 없었어요. 단지 그냥 남들이 하지 않는 길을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정도였던 것 같아요.
자금이랑 사무실 공간이 진짜 가장 큰 이슈였어요. 돈이 없어서 사업 자금 마련 어디서 할 것이냐, 우리가 인당 몇백씩 낼 거냐 했을 때 너무 어리고 돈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던 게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지원해주는 사업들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다행히도 돼서 그걸 통해서 작년도 사업 자금은 충족을 했고 올해도 연이어서 다른 사업에 선정이 되어가지고 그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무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국가에서 하는 사무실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가지고 그 공간도 사용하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재나 교구들은 선생님, 어른들이 만들잖아요. 하지만 저희는 어른이 아니고 청소년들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부분들을 명확히 알고 그것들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해요.
또 저희가 공감했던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읽기가 재밌지 못하다. 읽기를 지루한 존재로 여긴다. 이 문제를 저희가 진짜 마음속으로 깊이 공감하고 진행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즐거운 읽기의 가치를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